예, 안녕하세요. 비원입니다. 돗칸배틀 일판 시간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육십육 연차 뽑기 육십육 번째는 엘알 한 명 확정. 어, 용속으로 돌릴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이건 안 돌렸고요. 무과금, 무과금 계정이라. 자, 이건 드디어 이벤트 삼 탄이 시작되면서 돌릴 수 있게 됐거든요. 이거 한번 해볼 테고, 그 전에 어, 이게 좀 모였습니다. 육 주년 기념 티켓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것도 좀 돌려보고요. 그 다음에 티켓 하나 더 있으니까 그것도 좀 돌려보고요. 바로 육십육 연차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베지터 나왔습니다. 변신 안 했고, 음, 글쎄요. 에스에스알 나와줄지. 여기는, 아, 여기도 엘알이 포함이 돼 있죠. 그러고 보니까 출연 캐릭터 명단에. 저기 스카우트 목록에는 지금까지 나왔던 좀 핫한 좀 곁다리 에스에스알도 있지 않습니까? 그 친구들이 꽤 들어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볼게요. 확실히 뭔가 일판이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, 이거 느낌이 가챠 넘어가는 게. 오케이, 크리링 셀 에스에스알은 안 나왔네요. 이것도 역시나 뭐 매일매일 이벤트 진행하면서요, 저 미션 달성하면은 주는 티켓이기 때문에 공짜 티켓이거든요. 정말 개꿀이죠? 어우, 까비. 크리링만 날라갔으면 에스에스알 확정인데. 자, 이거 스카우트 깨지겠습니다만 두 번은 안 깨질 것 같아요. 자, 글쎄요. 한 번쯤 더 일 등을 하지 않을까, 스토어. 약간 좀 내심 기대를 했습니다만 두 번째 일 등까지는 안 가나 보네, 지금. 안타깝게도. 자, 벌써 육 주년도 어, 삼 탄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어느덧 끝자락까지 왔어요. 어느덧 이월 말까지 왔네요. 진짜 너무 빠르다. 그쵸? 뭐 이월달은 더, 더 짧으니까 안 그래도. 음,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. 코로나 터진 지 벌써 일 년 넘었다니까 참 이것도 빠른 것 같고. 자, 이것도 별거 없는데. 자, 전혀 뭐 운이 없나요? 글쎄요, 이십이 년도에 B, 비원은 다르지 않습니까? 어, 작년도에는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이번 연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작년 말부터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. 저 어떨지. 이거 넘겨볼까? 안 나오니까요. 그쵸, 오케이. 에스에스알 연출이라도 나왔으면 좀 뭐냐 볼까 싶었는데 어떻게 될지 과연. 오호, 라디츠 죽, 죽이러 갑니까? 제 기억에 이거 저기 한번 뽑았죠, 제가? 생방 때였나요? 그때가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이 크리링을 여기서 얻어가지 않았나요? 제 기억에. 빠빠라빠 오랜만에 하네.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어, 저 민첩의 크리링 있죠? 저 배너에 있는 친구. 이 친구 제가 원래 안 갖고 있었는데 이번 육 주년 이벤트 초창기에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. 제 기억에 아마 이거였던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아, 까비 또 오바니가 껴버렸네. 오케이, 고르도리다. 이건 에스에스알 나올 거기 때문에 볼게요. 이렇게 공짜로 나눠준 티켓으로부터 곁다리 에스에스알도 꽤 핫한 친구도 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런 친구를 얻어갔었다는 건 정말 개꿀인 거죠. 자, 누가 나올지. 에스에스알 한 명 이상 나옵니다.
누가 나올지. 어, 이거는 오랜만에 보는 저 빨강색 머리로 변하는 갓지터. 안타깝게도 보유 중입니다. 저 오랜만에 보는 에스에스 나쁘지 않아요. 오, 또 한 명. 오, 또 하나. 아까 말씀드린 이 친구죠? 이 나오면 기분 좋지 않습니까? 스카우트 딱 저 맨 왼쪽에 있는 친구 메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. 야, 그래도 기쁘네요. 저 우하 뚫어주겠습니다. 이건 또 무슨 조합이야 이거는? 오, 웬일이야? 고래도어레다? 분위기 너무 안 나요? 아, 이때 저기 육십육 연차 해봤어야 되나? 아니면은 저 다른 티켓. 어, 한 번, 두 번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열 장이구나. 누가 나옵니까? 약간 크리링은 기쁘네. 역시 스카우트 목록에 맨 왼쪽에 나와줄 때는 언제나 기뻐요. 트랭이 가자. 자, 마스 오랜만에 보네 이거. 민첩에. 누굽니까? 마지막에 나온 것 같은데? 오케이! 근력 아주 무지개 아닙니다. 제 기억에 그, 그 일판에서는 이런 거 좋네요. 저 꽤, 꽤 쓸만한 케일 아니겠습니까? 저 기술의 카리프라처럼. 오, 이거는 변신 안 해주네? 변신 안 하네. 그냥 넘겨보겠습니다. 크리링과 베지터의 조합은 뭔가 좀 뭐 왠지 핫할 것 같은 느낌? 이지만 핫하지 않죠? 뭐 오케이, 에스에스알 숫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역시나 요 스카우트 목록에 맨 왼쪽에 나와주는 거 보니까 만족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거 이 티켓이 있습니다. 또 제가 저 영상 안 찍고 여러 개 돌려봤습니다만 몇 장 뭐 엘알 안 나왔던 것 같고요. 어, 용서 오십 개인가 써가지고 저기 그 근력의 브로리가 나와줬어요. 한번. 이미 있는 친구라서 우화를 뚫어줘야 되는데 아직 그 친구 dokkan 가성도 안 시켜줬습니다. 못 시켜줬어요 지금까지. 자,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넘겨보자. 여기서 엘알 나, 엘알 나오죠 당연히. 지금 이 전서강림을 이 티켓으로 도전하고, 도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핫한 연출 나오면 엘알 확정인데 여기는 이것도 아무 관계가 없는 연출. 이치가 마치가 아무 상관없고요. 바로 육십육 연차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부터 원까지밖에 안 변하네. 왜 이래? 가자. 리크무토 오랜만에 나왔고. 자, 안타깝습니다. 자, 바로 가볼게요. 맨 마지막에는 엘알 확정이고 엘알 가기 전에도 엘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확정 출연 캐릭터 명단에 들어가 있습니다. 확정은 육십육 번째만이 확정이고요. 이거는 좀 핫한 연출 안 나와. 부부 날라갔네. 부부 그쵸? 버리버리다 좋고요. 마지막에 뭐 엘알 나올 것이 뭐, 뭐 확정이기 때문에 좀 더 핫한 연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네. 당연히 뭐 갓 나오겠지. 육십육 번째까지 가는데 거기다 마지막 한 명은 저 에스에스알 나올 텐데 엘알까지 가는, 설마 세 장 이상 나오겠죠 해서 갓까지 나왔네. 자, 육십육 번째까지 가는데 이제 에스에스알 세 장 이상 확정이고 맨 마지막에서는 엘알 한 명 확정입니다. 육십육 번째까지 쭉 가는 거예요 이거. 이거 되게 재밌네. 가자. 빠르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.
자, 일단 에스에스알 세 장 이상 나온다니까. 아, 기술이 오반이 오랜만에 보는데 하야 드래곤. 어, 보유 중이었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, 음, 그렇게 많이 안 쓰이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안 쓰고 있어요. 이거, 오, 라디츠 오랜만에 보네요. 기술 이거 꽤 좋은 카드거든요. 음, 오케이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제 기억에 보유 중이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판에서는. 글쎄요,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볼게요. 저 아마 자막으로 넣어놨을 겁니다. 가자. 자, 더 안 나오나? 일단 마지막 한 명 에스에스알 나온다는 가정하에 이제는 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갓까지 변화 연출은 어, 에스에스알 세 장 이상 확정이니까. 호호호호. 육십육 번째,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지금. 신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 가자. 좀 더 나와주면 좋텐데 에스에스알. 가는 길에 엘알 나와주면 더 좋고요. 음, 제가 또 여기 지금 배너 메인에 있는 저기 무식구 교공 엘알 근력이 제가 없거든요. 이 계정에? 무, 무과금 계정이라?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, 타레스도 없습니다. 타레스 들어가 있던데 글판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죠. 갑시다. 오, 에스에스알 나와줬네. 이건 비델. 진우 오랜만에 보네. 머리 겨, 길었을 때. 어, 또 한 명. 어, 이거는 구슬리더 체력. 갑자기 에스에스알 막 나와주네요. 오, 또 한 명 뭐야? 오, 사오죠. 이건 좋다. 공부의 전보자가 나왔네. 이거 저 타레스 데리고 옵니까? 제 기억에 저 친구 사오조 있었나 모르겠네. 일판 계정에. 저 글판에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되게 반갑네요. 자, 이거는 복선. 갑자기 에스에스알 막 나오다가 갑자기 또 안 나오는데 복선인가? 사오조가 대장님, 대장님 데려, 대장님 데려오나? 타레스? 대장님이라니까 기뉴 나오는 거 보소. 근데 슬슬 마지막 아닌가요? 마지막 될 것 같은데 이제? 아, 이거 관계없다. 이것도 복선인가요? 이거는 관계없는 갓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식구 교공 갓 제가 없거든요? 오, <laughs> 에스에스알 많이 나온다. 좋다 좋다. 전체 공격 가능한 피콜로까지 보유 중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저 친구들은 민첩의 갓도 그렇고. 아, 무식구 교공 징조나 징조가 아니었나 그 친구는? 무식구 교공이나 타레스 제발 나와라. 네퍼는 있습니다. 여기 이미 저 엘알 누굽니까? 어, 이것도 관계없는, 관계없는 친구. 어, 에스에스알 많이 나오는데? 이제 슬슬 마지막 아닙니까? 갑시다. 어, 이것도 관계없잖아. 오, 기술의 버도 오랜만에 보네요. 야, 이거 이런 저 이벤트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몇, 몇십 연차 이거 공짜로 해주는 거. 에스에스알 이렇게 많이 나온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리크부토! 어, 순간 에스에스알인 줄 알았네. 저기 근력에. 마지막 아니에요? 아직까지 많이 있나요? 가자. 이제 슬슬 마지막 같은데 다들 다 이렇게 손을 더 올리고 있네. 가자. 아까 저, 저 친구도 타레스 부하 아니야? 레즌인가? 가자. 가자. 타레스 나와라. 타레스 좋아요. 아, 왜 이렇게 길지? 육십육 연차 진짜 기네. 가자.
마지막인 것 같은데 슬슬 슬슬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? 가자. 어, 이렇게 길어? 이렇게 많아? 육십육 명이 많구나. 가자. 리크부터 끝이 없는데? 부진까지. 제발 제가 없는 엘알이거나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면 좋겠어. 브로리 막 오, 뭐 엘반 이런 애, 이런 애 말고, 지능의 저기 엘반이 말고요. 오, 순간 보자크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보자크 말고, 보자크 이제 필요 없어. 일반에서도. 마지막 아닌가? 왜 이렇게 길어? 이렇게 많나요? 갑시다. 머리긴 비델. 아, 순간 트랭이 어, 엘알인 줄 알았습니다. 아, 진짜 길구나. 육십육 연차라는 게. 어, 지뢰! 야, 제가 이 친구 또 없습니다. 일판에. 글판에도 나온지 그렇게 되지는 않았죠. 야, 육십육 연째가 엄청 기네요. 야, 근데 엘알은 한 명밖에 안 나왔습니다만 제가 안 갖고 있는 친구예요. 야, 거기다 지금 우주 서바이벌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? 이거 너무 기쁜데 개인적으로. 빨리 저 dokkan 가서 시켜서 이거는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, 말씀, 말씀드린 대로 저 이런 저기 뭐냐 공짜 이벤트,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엘알들, 엘알 티켓들 반드시 해야 되죠. 이거는 뭐 과금 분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겨우 돌려봤습니다. 삼 탄, 이번에 삼 탄 오늘 어제구나 이벤트 시작이 되면서 육십육 장 모두 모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어, 역시 이십일 년도 비원은 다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용속으로 게이트 뽑으시 바라고 비원 물러날게요. 감사합니다.